자, 사백십 번 문제 봅시다. 자, 요거 우리가 A 단계에서 선생님이 조금 힘줘서 설명했죠. 어떻게 하냐면 일단 A 빼기 B를 할 거야. 이 두 개가 있으면 좌변과 우변이 있으면 하나의 변을 A, 하나의 변을 B를 잡아서 뺄셈을 해. 뺄셈을 했는데 만약 영보다 크다 치자 이거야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B를 이항시켜보면 A가 B보다 크다는 얘기고 뺄셈을 했는데 음수가 나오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자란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B가 더 크다는 얘기야. 많이 처먹었다는 얘기야. 주어진 것보다. 이해갔습니까? 얘를 이용할 거라는 거야. 자, 빨리 해보자. 자, 일 번. 쌤 무조건 여기가 좌변이 있고 여기에 우변이 있다 치면 좌변을 A라 잡고 얘를 B라 잡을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러니까 얘를 A라 생각하고 얘를 B라 생각할 거라고. 그래서 뭘 할 거냐면 A 빼기 B를 할 거라고. 그럼 A 빼기 B를 하면 루트 오 빼기 일에다가 어떻게 일을 빼면 되잖아요, 얘들아. 그러면 루트 오 빼기 이가 되겠죠. 그럼 이제 이 배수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 둘 다 제곱근으로 만들어. 이는 뭡니까? 루트 사죠. 그럼 루트 오가 루트 사보다 당연히 크잖아, 이거는. 이해갔습니까? 근호 안에 있는 수만 비교하면 되니까. 그럼 얘는 뭐 나와? 양수 나와. 그럼 무슨 말이야? A가 B보다 크다는 얘기야. 이해갔어? A 빼기 B가 양수니까 얘들아, 제발 넘어가면 이래 될 거잖아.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는 거잖아, A가. 어, 맞는 말이지. 자, 두 번째 거 해봅시다. 자, 좌변 루트 십일 빼기 이에다가 뺄 거야, 우변을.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을 빼보자. 계산할 거야, 생각하지 말고. 루트 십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겠죠. 그럼 얘와 얘가 날아가면서 뭐 됩니까? 루트 십일 마이너스 루트 십인데 얘는 양수잖아. 그럼 어떻게? 앞에 있는 새끼가 크다는 얘기도 남았으니까 맞는 말이야. 자, 이제 삼 번 봅시다. 파란색으로 할까? 자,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일에다가 우변을 뺄 거야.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오를 뺄 거라고 쌤은. 자, 그럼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일에다가 빼기 팔 더하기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그럼 뭐 됩니까? 사 루트 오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. 이거 힘들어. 자, 근원으로 다 잡아요. 비교하기 위해서. 그럼 팔십 될 거야. 사, 사, 십육 되니까 마이너스 구, 구, 팔십일. 어, 얘 음수다. 그럼 이게 뭐냐면 지금 어, 얘가 A고 얘가 B인 상황에서 맞습니까? A 빼기 B를 했는데 음수가 나왔단 말을 얘를 이항시키면 결국 A보다는 B가 크다는 얘기야. 이쪽이 크다. 어씨, 맞는 말이야. 이해가 안 나요? 자, 사 번. 이쪽에 하자. 자, 좌변에다가 뭐다? 우변을 뺄 거야. 얘의 어떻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하는 거야. 루트 칠 빼기 이 빼기 삼 더하기 뭐 루트 칠 되겠죠. 그럼 이 루트 칠 빼기 오가 될 거고, 어, 이, 사, 사, 칠, 이십팔, 루트 이십팔이야. 얘가. 그리고 오는 뭐죠? 루트 이십오잖아. 어, 얘 양수네. 그럼 결국 뭐야? 얘가 크단 얘기지. 어떤 두 개의 차가 영보다 크단 얘기는 앞에 있는 애가 얘가 크단 얘기니까 얘가 크단 얘기야. 이 잘못됐네. 맞지? 사 번이 답이 될 거야. 자, 오 번도 마저 해버리자, 얘들아. 자, 오 번.
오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에다가 뺄 거야. 우변인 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을 뺄 거야, 얘들아. 그럼 얘는 어떻게? 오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에다가 빼기 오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 될 거야. 이구야 힘들어. 그럼 얘와 얘가 날라가겠죠. 이해가 갔습니까? 양수부터 적는 습관을 좀 들이자. 그럼 루트 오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뭐 됩니까? 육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럼 이게 힘들면은 친구들 통분해. 루트 얘는 얼마입니까? 삼십분의 육에다가 빼기 루트 얼마입니까? 삼십분의 오를 빼는 거야. 삼십분의 육이 삼십분의 오보다 크니까 얘 양수잖아. 그럼 A 빼기 B를 했는데 양수가 났단 말은 A가 B보다 크단 얘기니까 맞습니까? 어, 얘가 더 크단 얘기죠. 어, 얘가 더 크단 얘기. 맞는 말이지. 이해 갔나요? 사백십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